음, 높은 거 보소.
벌써 육 층이야?
어. 야, 문이 왜 이렇게 무겁죠?
따라라따따.
아, 너무 무거운데, 문?
문 왜 이렇게 무거워?
그러니까, 어.
이거 부서지진 않겠다, 야.
<laughs> 오, 오, 신발 벗어야
잠가야지.
아, 이거 벗어야겠다.
아.
<gasps> 오,
나 되게 넓다, 생각보다. 신발 벗고 가야 되나? 괜찮다.
오, 괜찮네.
어, 어, 나 이 의자 갖고 싶어.
프리미엄으로 하길 잘했다.
집에 갖다 놓고 싶다.
괜찮네. 이렇게 좋구만.
음. 지금 해 질 때래가지고.
예쁘다.
오.
<laughs> 왜?
깔끔한데? 냄새도, 냄새도 안 나고 되게 좋아.
괜찮지? 그지? 괜찮지?
응.
여기가, 여기서 사진 찍, 어, 너무 예쁜 거야.
아, 여기가 그 뷰야? 지금 딱 찍으면 예쁠 것 같은데?
어, 어. 그치?
너 앉아봐.
그래가지고 내가, 어, 나는 좀 이상하고 너 찍어줄까 하고 왔지.
찍어줄게. 왜 너가 이상해?
이게 프리미엄인데 스탠다드는 괜찮긴 한데 이런 느낌이 안 나더라고.
아, 우와, 이거 욕실 되게 신기하다.
어, 따로 돼 있어.
욕실, 이러, 욕실 이렇게 따로 있고,
맞아, 맞아. 괜찮지?
어, 욕실 따로 있고, 여기가 화장실? 어, 아, 이렇게.
맞아, 맞아.
오, 민망하진 않겠구만.
그죠?
응.
괜찮죠? 딱 깔끔하니 좋죠?
네. 네.
좋다니까요.
음.
근데 조식도 나쁘지 않다 그래가지고.
신발?
예?
조식 너무 기대된다.
그래서.
오, 감사합니다.
그거야. 예.
예. 짜란. 이거 먹으면 돈 내야 되지.
어허, 그렇습니다.
아.
이름 서비스인가 봐. 음료 메뉴랑 점심 저녁 메뉴.
음.
음, 아, 와인도 같이 룸 서비스가 되긴 되네.
제 잠옷입니다. 왜 근데 안 올라가?
어, 눌렀는데?
십팔 층으로 바뀌었고요.
다시 문을 열겠습니다.
<laughs> 내 잠옷.
아, 여전히 무겁고요.
아, 야, 똑같은데?
어, 좀 더 높아졌어, 근데.
응.
같은 프리미엄 거의. 잠깐만. 이게 열리지? 얘는 갖다 줘야 되는 거고. 아, 짐.
짐 투척하고 나가자.
오케이. 좋았어.
응.
저 위에 사나이 나있어. 그 카페가
노을이 진짜 이쁘다.
놀이터?
응. 케익 맛집을 가는 건감.
예, 그렇습니다. 말로만 몇 번 가봤지만 스물일곱 가지의 케익을 판다는 그곳에서. 그때 건너편이었어.
어.
저쪽 왼쪽 일곱.
거기는 뭐 때문에 갔었더라?
그때 오빠 소 커피 먹을 난 아메리카노 먹으러 갔어.
두 개, 두 개 다 내가 먹고 싶은 거 골라도 된다고?
어.
아니야, 너 하나 먹고 싶은 거 골라.
오빠 있어?
아니야. 우리 몇 층이야? 사 층인가?
좀 많이 올라가지?
그래, 층마다 진짜 분위기가 확 다르다. 여기 이뻐. 좋은 자리요.
맛있다.
당근 케익 진짜 맛있어.
응.
응. 끌리는 파스타 있어?
질감이 좀 느껴지는 부드러운 그런 와인이라고 생각해요.
카프리제.
카드 꺼내줘.
좋아요.
카드가 어딨지? 아,
우리 못 간다고.
근데 언니 인생을 진짜 많이 남겼어.
진짜? 내가 찍어준 거? 잘 자요. 응.